픽 가을가을해요. 이렇게 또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되죠.
그리고 우리 그 셋업 있잖아. 그레이 셋업. 가볍고 그냥 안 입은 것 같아. 그치?
되게 가벼워요.
되게 가볍지?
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가죽의 무거운 느낌 전혀 없습니다. 이거 크게 안 나왔죠? 그러니까 막 크고 막 작고 이런 픽 가을가을해요. 이렇게 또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되죠.
그리고 우리 그 셋업 있잖아. 그레이 셋업. 가볍고 그냥 안 입은 것 같아. 그치?
되게 가벼워요.
되게 가볍지?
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가죽의 무거운 느낌 전혀 없습니다. 이거 크게 안 나왔죠? 그러니까 막 크고 막 작고 이런 픽 가을가을해요. 이렇게 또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되죠.
그리고 우리 그 셋업 있잖아. 그레이 셋업. 가볍고 그냥 안 입은 것 같아. 그치?
되게 가벼워요.
되게 가볍지?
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가죽의 무거운 느낌 전혀 없습니다. 이거 크게 안 나왔죠? 그러니까 막 크고 막 작고 이런.